이천십팔 년 대내외 인천대를 빛낸 공로를 높이 평가하고 격려하는 뜻깊은 자리에 사회를 맡게 되어 무척 긴장이 되는데요.
공로패 체육교육과 김현준.
하나, 둘. 한 번 더요. 하나, 둘. 네.
감사합니다.
하나, 둘. 네.
문혜진. 누구예요? 아, 여기.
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자, 앞에 좀 봐주세요. 하나, 둘. 한 번 더요. 하나, 둘.
임베디드 시스템공학과 위성옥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주세요. 좋습니다.
빨리 와요.
네, 찍습니다. 하나, 둘.
나오세요. 공로패 도시건축학부 최영웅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여기 앞에 봐주세요. 네, 찍습니다. 하나, 둘. 그리고 하나, 둘. 한 번 더요. 하나, 둘. 네.
오늘이 바로 지난 일 년 동안 우리 학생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능력을 마음껏 발휘해서 사회로부터 국가로부터 인정을 받고 상을 받고 또 좋은 논문을 쓴 그 성과를 이, 어, 여러분에게 감사의 뜻으로 학교에서 준비한 자리입니다.
찍겠습니다. 하나, 둘. 한 번 더요. 사랑합니다. 한 번만 하겠습니다. 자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. 앞에 봐주세요.